선서, 고교천왕을 대표하는 학생들은 스포츠 정신을 바탕으로 학폭 근절을 위해 앞장설 것이며 선한 영향력을 갖춘 선수로 노력하겠습니다.
지치며! 미치며!
안녕하세요. 에이에프씨 웰터급 챔피언 하바스 mma 김상욱 선수입니다. 어, 이번에 고교천왕 시즌투를 하게 되었는데 시즌원도 정말 애들이 고등학생답지 않게 너무 잘했는데 시즌투는 그 기량이 더 발전된 것 같은데 한번 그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제삼 경기입니다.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스컬 임형준 입장.
안녕하세요. 공담 엠엠에이에서 운동하고 있는 스컬 임형준입니다. 해골처럼 조금 마른 것도 있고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스컬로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간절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달 정도면은 진짜 많이 성장해 있을 거고 지금도 열심히 하니까 그땐 더 잘할 수 있을 거다. 화이팅 하자.
자, 이에 맞서는 남양주 마우스입니다. 이현빈 입장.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빈 남양주 마우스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멸치였었고 약간 너무 약하다고 생각했고 격투기 영상들을 보면서 조금 흥미에 빠져서 격투기 시작하게 됐어요.
자, 우리 선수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번에 상대가 구 승 일 패인데 구 승 이 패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무조건 케이오 시키겠습니다.
자, 바로 눈빛 싸움 한번 가볼까요?
생각보다 키가 너무 컸고요. 아직 어려 보이기도 하고 방심은 안 했습니다.
그냥 생각했던 것처럼 생겼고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폭력 근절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모두가 우러러볼 수 있는 스포츠 선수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격투기 선수 유주상이라고 합니다. 이 날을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을지 진짜 그냥 전부 다 모든 게임이 다 기대되고 고교천왕 선수들 화이팅!
고교천왕 드림 오브 스테이지 제삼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스컬 임형준 입장.
나를 케이오 시키겠다고 했는데 반대로 내가 케이오 시켜줄게.
자, 먼저 들어온 선수는 스컬 임형준 선수입니다.
자, 블루 코너에 임형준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후회 없이 다 쏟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상대가 뭘 들어오든 저는 안 빼고 받아칠 예정입니다. 얘기도 많이 하고 친해졌는데 이제 경기 끝나고 좋은 형 동생 사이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포효 한번 세게 해주고 들어가는 임형준 선수.
아, 예. 예. 첫 소개 때 아주 묵직하게 묵묵하게 들어왔는데 올라가자마자 에너지를 또 뿜어내고 있는 임형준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남양주 마우스 이현빈 입장.
많이 좀 힘들 거고요. 이번에는 화끈하게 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현빈 선수가 임형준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 들어오겠습니다. 어, 지금 사전 인터뷰 소개 내용과는 다르게 상당히 무겁게 천천히 들어오고 있어요.
굉장히 떨리고요. 그 다음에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는데 시합날이 다가와서 행복합니다. 그거는 이제 케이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후회 없이 싸웠으면 좋겠고 끝나고 이제 친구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앞으로 주인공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까지 모든 걸 담아서 이 무대에 서 있는 고교천왕 선수들입니다.
제삼 경기 케이지에 올라와 있는 두 파이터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팔십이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킬로그램 스컬 임형준. 이에 맞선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킬로그램 남양주 마우스 이현빈. 자, 이 경기도 역시 삼 분 이 라운드, 일 라운드 연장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박민재 심판이 함께합니다.
두 선수의 경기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선수 다 케이지 중앙 먹기 위해 달려왔고요.
네. 자, 여기서 기선제압이 또 중요한데, 자, 일단은 앞선 경기들과는 다르게 탐색들이 약간 있어요.
확실히 임형준 선수 신장이 높다 보니까 천천히 압박하면서 잽과 로우 킥 이렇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 임형준 선수가 굳이 붙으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킥으로
지금 이 세 번째 경기인데 가장 탐색전을 하면서 시작되는 경기.
임형준 선수 차분히 몰아가고 있는데요. 어, 케이지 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 서서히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자, 이현빈 선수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면서 자, 다시 가운데로 이동을 합니다.
네. 네.
역시 신장이 크다 보니까
네.
네.
네, 천천히 압박하는 게 네, 자연스럽네요.
네.
자, 그렇지만 이현빈도 뭔가 전략을 가지고 나왔을 거예요.
잽, 잽 이은 후투까지.
자,
나이스! 오케이! 아이!
스트레이트
네, 임형준 선수가 리치를 활용해서 잘 몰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이킥까지.
그러면서 펀치가 얼굴에도 닿고 있어요.
오, 네.
어이, 거리 또 하고, 하고 손. 그치, 그, 어, 그건 봐야 돼.
사실 임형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기 거리를 잡아갖고 살살 몰아가고 있기 때문에 급할 게 없어요.
네.
이현빈 같은 경우에 자기 거리를 잡았을 때 또 빠졌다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 거리에서 놔주지 말고 계속 싸움을 걸어줘야 되는데 스스로 또 뒤로 빠졌단 말이죠, 지금.
예.
그렇게 되면 임형준 선수는 또 자기 거리를 잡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또 시합을 운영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현빈 선수가 임형준이 편하게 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딱 왔을 때 그때 이제 카운터가
네,
남은 시간 일 분.
들어가야죠.
오,
이때부터 그렇죠.
자,
들어갔어요.
여기서 계속
들어갑니다.
자, 들, 계속 몰아야 돼, 계속.
몰아가줘야 됩니다.
예.
자, 잽 또 걸리고 있죠.
자, 바로 임형준 선수는 좀 거리를 벌립니다. 이렇게 접근을 하면.
임형준 선수는 굳이 이현빈 선수 거리에서 싸워줄 필요가 없죠.
그렇죠. 지금 두 선수의 머리싸움도 상당히 치열한 대결이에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삼십 초 전.
똑바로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잖아!
괜찮아. 왜? 천천히.
확실하게, 확실하게 마운트 정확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파운드까지 갈 거야. 포지션 잡고.
돌아서 나오네. 다스, 다스.
자, 여기서
자, 그립 키퍼요. 그립 키퍼요.
십 초.
자, 다리 잡아줬고요.
다리 잡아주고 있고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그립 풀렸습니다. 위에서 pounding 쳐주고.
예. 자, 자세가 좀 역전이 되는군요. 임형준. 자, 그러나 라운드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이렇게 일 라운드 마무리됩니다.
아,
라운드 후반에 이현빈 선수의 takedown 포인트가 좋았고요.
예.
전체적으로 타격 운영에서 임형준 선수의 압박이 이어졌었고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후반 라운드 이제 이현빈 선수가 이번 시합 준비하면서 체력이 얼마나 준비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타격에 몰리면서 체력 쪽 손해를 봤을 건데 마지막에 takedown 하면서 또 체력을 썼거든요.
예.
앞발이 앞으로 무조건 쓰라고. 상대방 들어오는 거 보이잖아, 이제 조금 보이잖아. 보일 때 조금 더 빠져줘. 알지? 조금 더 빠지면서 거기서 이제 바꿔, 다시 바꿔 쓰라고. 알지?
왼손 반대로 들어가. 퍼포즈하고. 상대 뒷손이야. 뒷손 나올 거거든? 그거를
흘리고 바디 네 잘하는 거 있잖아. 그걸로 가야 돼. 알겠어?
Second out. Second out.
이현빈 선수 저기서 많이 아쉬웠을 것 같아요.
자, 이현빈의 체력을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 라운드 어떻게 될지 마지막 라운드 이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역시 이 라운드 시작도 두 선수가 서로 눈을 쳐다보면서 수를 읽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
자, 붙었고요. Knee kick 임형준.
얌. 태클 시도 좋아하고
네, 다시 거리가 벌어집니다. 이현빈 선수가 빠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오우, 하이킥까지.
이현빈 접근했고요.
콤비네이션 좋았어요.
네, 임형준 선수가 다시 밀어냈습니다.
형준이 앞손 앞손. 앞손 무겁다, 형준아. 가볍게 하이, 자. 킥도 좀 섞어. 헤이, 나이스. 로우 섞어야지. 나이스, 오케이. 치고 바로 빠져.
자, 잽이 한번 들어갔고요. 다 들어갑니다.
오, 레프트.
네, 네, 네.
자, 원투.
자, 세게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붙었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은 선수 함께 구워졌는데요.
자, 굴렀는데, 자, 오픈 가드 상황.
예.
아, 임형준 선수 일어나라고.
어, 어, 예. 공격하지 않고 일어나서 다시 붙자. 멋진 도발을 또 보여줍니다.
카프 킥.
자, 약간 이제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부대끼는 모습이 보입니다.
임형준 선수 주먹 다 보이고 다 보고 있어요. 아, 다 읽고 피하고.
예.
여기 나오면 카운터 저런 식으로 카운터 치고.
아, 그러네요. 자, 하이킥 한번 들어가 봤던 이현빈. 방어했던 임형준이었습니다.
이현빈 선수는 저기서 계속 대주면 안 돼요. 들어가야 돼요.
아, 왼손.
남은 시간 일 분.
이현빈.
다 걸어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현빈이 지금 공격적으로 나가요.
거기서 걸어가면서 예, 예.
그렇죠. 계속.
네.
시간이 얼마 없어요. 계속 걸어쳐야 돼요.
자, 태클 시도 통하지 않았고요.
아, 백으로 돌아가는 임형준.
네.
무릎, 무릎, 에이, 한 번 더. 오케이, 놔도 돼, 놔도 돼. 형제 놔도 되니까 팔 한번 툭 쳐, 툭 쳐. 해서 바로 거기서 이렇게.
네. 이현빈 선수가 아무래도 좀 많은 타격을 당했거든요.
예, 승부를 걸어줘야 됩니다.
네. 이현빈 선수의 승부 필요합니다.
네.
멀리서 휘두르면 임형준 선수.
임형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굳이 본인이 승부 걸 필요가 없어요. 지금 거리를 잡아내고 포인트를 쌓아가려고 하는데.
네.
어우, 로우 블로우.
어, 예.
어우. 아, 그러면 꾸. 아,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 네. 그러네요.
아.
정말 열정적으로 싸우고 있었던 양 선수들인데요. 괜찮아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남양주 마우스의 이현빈 선수입니다.
이 찰스 올리베이라 선수를 가장 존경한다고 주짓수를 잘하는 찰스 올리비에라를 말하고 있는 이현빈 선수입니다.
아, 뜨겁게 포옹하고 다시 경기하는 두 선수.
네.
자, 로우 블로우 이겨내고 자, 강하게 걸어치고 있습니다.
예.
어우, 난타전 하이킥까지.
난타전 하이킥. 다시 이현빈.
계속
어,
이현빈이 다시
어우,
좋습니다.
회복했습니다.
라이트.
좋습니다.
이현빈이
좋습니다.
자, 깊게 들어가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네.
태클!
takedown까지.
Takedown!
어.
네.
Takedown!
네, 이현빈 선수 리치를 극복한 모습을
예.
아.
그러네요. 로우 블로우 입고 난 다음에 이현빈 선수가 완전히 다른 선수로 돌변해서 마지막 순간을 장식했습니다.
보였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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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일 라운드 때 해설을 들었던 건 아닐까요?
아.
<laughs>
하지만 아쉽게
<laughs> 예, 예, 천천히 천천히 임형준 선수 거리를 내주면서 몰렸던 타격 운영이 아니라 이 라운드 때는 자기 타격 거리 잡아내면서 놔주지 않으면서 거세게 승부를 걸어갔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제삼 경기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입니다. 자, 일 라운드 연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장 시간은 육십 초, 일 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엑스트라 라운드 과연 누가 이길까요? 여러분 같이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예.
엑스트라
자, 마지막 라운드 연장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연장은 일 분이에요.
네, 일 분 동안 어떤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일 분은 상당히 짧은데 이 라운드 마지막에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던 이현빈이었는데요.
네.
자, 지금은 서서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카프킥.
정자 먼저 몰아야 된다. 과감하게 에이, 에이, 에이. 안 맞잖아, 안 맞잖아. 너 맞는 거리에서. 나이스. 바로, 바로. 에이.
그렇지. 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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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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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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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삼십 초 전.
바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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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 일어나 일어나서 움직여 일어나서 움직여.
네.
일어나려고 해야 돼요, 이현빈 선수.
네.
이현빈은 일어나야 되고, 자, 임형준은 자, 지금 찬스거든요.
네.
확실히 벌려놔야 됩니다, 여기서.
네.
십 초 전.
자, pounding.
아, 십 초.
아, 십 초 남았습니다.
Pounding 십 초 남았어요.
등이 땅에 닿고 십 초 남았습니다.
Pounding. 네, 임형준, 임형준 승리로 가까이 가고 있는 듯한 임형준의 마지막 순간.
네. 예. 네.
자, 두 선수가 다시 일어나야 되는데 여기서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라운드, 연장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자, 연장 일 라운드 일 분간의 혈투, 과연 승자의 손은 어떤 선수일까요? 최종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은 뭐? 화력 바비큐 치킨 아이가? 음, 와, 불맛 죽이네. 쌈을 한번 싸먹어봐야겠다. 와, 음, 역시 화력 바비큐 치킨. 치킨은 뭐?
최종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블루 코너 임형준 승리입니다.
스코어 삼 대 영, 최종 스코어는 임형준 선수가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예. 연장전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그 takedown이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그걸 마대할 시간이 좀 없잖아요, 사실은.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아, 임형준 선수 정말 엄청난 경기를 냈고 지금 이 승리에 대한 그 감격을 또 느끼고 있고요.
예.
네, 스컬 임형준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연장 라운드까지 갈 정도로 박빙의 승부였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어, 액션이 넘치는 그런 화려한 경기였는데요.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현빈 선수가 정말 잘한다는 선수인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경기 영상도 맨날 보면서 이기는 거 계속 상상했는데 진짜 이겨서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인터뷰 끝나기 전에 어, 이번 경기 준비하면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말들 네, 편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교천왕 교장님, 대표님께서 이번 연말에 고교천왕 대회를 한 번 더 개최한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제가 그 시합에 꼭 참여하고 싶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승자 스컬 임형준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일단 평소에 훈련한 거에 비해 너무 못 나왔고요. 좀 아쉽습니다. 어, 일단 준비를 너무 잘해왔고요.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어, 앞으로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애들이 응원해줬는데 져서 너무 아쉽고 항상 연습시켜주시고 빡세게 굴려주신 관장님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팀원에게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 상대가 너무 강하고 잘했고 제가 이 선수를 이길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연장에서 그래도 제가 계속 눌러놨을 때는 이제 아, 됐구나 생각 조금 들었습니다. 실제로 말해봤는데 너무 착하고 좋은 형인 것 같거든요. 진짜 이번 시합을 계기로 더 계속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점박이 양산의 시라소니.
기대한 것보다 약간 좀 별로여가지고 동명이인인 줄 알아가지고.
제 경기 영상 보고 너무 못해서 동명이인인 줄 알았다고 하셨는데 후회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카운터.
괜찮죠? 네.
시작주는 이현빈.
네.
오, sweep까지.
자, 반대로 가요.
아,
파운딩입니다.
지민아 때려. 아니야, 돌아가면 안 되지.
걸어보고요.
벽걸이.
벽걸이 넘어갑니다.
아.
Takedown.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